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26일 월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 열흘 앞으로 다가온 6.4 지방선거 대구시장 선거가 박근혜 마케팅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여야 유력 후보들이 선거 홍보물과 유세를 통해 박근혜 대통령 이름을 앞세우고 있는데요. 일부에서는 박 대통령 기대기에 도가 지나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6.4 지방선거를 앞두고 새누리당 권영진 후보와 새정치민주연합 김부겸 후보 등이 앞다퉈 박근혜 대통령 이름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김 후보는 박근혜 대통령, 김부겸 대구시장, 대구 대박이라는 슬로건을 대구 시내 곳곳에 내걸었으며 최근 매일신문사가 주최한 대구시장 정책토론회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여당을 설득하고 내가 야당을 설득한다면 대구는 앞으로 못할 것이 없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권 후보는 지난 22일 서문시장에서 열린 출정식에서 이번 선거에서 압승해 우리가 만든 박 대통령을 지켜야 한다면서 대구를 변화시키는 데 노력하겠다고 역설했습니다. 권 후보는 또 김 후보가 지난 대선 때 문재인 후보 대선 위원장을 맡으면서 당시 박근혜 대통령에게 불통 후보라고 비난해놓고 대구에서 시장을 하려니 박 대통령도 자기와 친하고 움직일 수 있다고 이야기한다며 이는 시민을 속이는 것이고 정치 도의상에 어긋나는 것이라고 김 후보를 정면 겨냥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에서는 후보들의 이름은 없고 온통 박근혜 대통령만 보인다며 박 대통령 기대기에 도를 넘어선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6.4 지방선거에서 투표권을 행사할 전국의 유권자 수가 4년 전보다 6.3% 증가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6.4 지방선거에서 투표권을 행사할 전국의 유권자 수를 총 4,129만 6,228명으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이는 전체 인구 5,133만 명의 80.4% 수준이며 지난 2010년 지방선거 때보다 244만 5천 명이 늘어나 6.3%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는 고령화 추세에 따라 50대 이상 장년층 노년층이 증가함에 따라 선거인수가 4년 전보다 늘어난 것이라고 선관위는 분석했습니다. 지역별 유권자 수를 보면 경기도가 967만 9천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 서울이 844만 1천여 명, 부산이 293만여 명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검찰이 지난해 의붓딸을 때려 숨지게 한 혐의로 1심에서 중형을 선고받은 경북 칠곡계모 임모 씨와 친아버지를 아동학대 강요 혐의 등을 추가해 기소했습니다.
대구지검에 따르면 계모 임씨 등은 지난 2012년과 지난해 사이에 숨진 의붓딸의 언니가 말을 듣지 않자 세탁기에 언니를 넣어 돌리는 등 학대 행위를 일삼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대구지법은 지난 4월 의붓딸을 때려 숨지게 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계모 임씨에게 징역 10년을 선고했습니다. 또 숨진 A양을 학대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친아버지에게는 징역 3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에서 모두 22명의 어린이가 학대로 인해 목숨을 잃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중앙아동보호전문기관에 따르면 지난해 아동학대 피해 아동 가운데 사망한 아동은 남자 7명, 여자 15명이었습니다. 기관이 설립된 2001년 이후 집계된 아동학대 사망 사례 중 가장 많았습니다. 연령은 0세가 8명, 2세가 5명으로 절반 이상이 영아였습니다. 특히 2세 미만의 아동은 가정에서 있는 시간이 많아 학대 사실이 잘 알려지지 않기 때문에 학대받는 영유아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방안 마련이 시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지검이 도피 중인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 부자를 검거하기 위해 대구 일대 유씨 일가 소유의 주택 등을 수색했습니다. 어제 오후 1시부터 4시간여 동안 진행한 수색에는 대구지검 특수부, 강력부 소속 검사와 수사관, 대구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 형사 등 70여 명이 투입됐는데 유 회장 부자의 은신 흔적은 발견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색은 남구 대명구동 소재 유 회장의 아들 대균 씨 소유의 주택을 비롯해 상가와 대명중앙교회 등에 집중됐습니다. 수사당국의 수색이 진행 중이던 오후 2시부터 2시간 동안 교회에서 예배가 진행돼 수색이 지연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검찰은 이들 부자에 대한 포상금을 유 회장 5억 원, 대균 씨 1억 원 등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낮 최고 기온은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